윤상현은 천구백육십이 년 충청남도 청양에서 태어납니다. 아버지 윤광순은 공군사관학교 출신으로 근무처가 자주 바뀌면서 윤상현은 초등학교를 세 번이나 옮겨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상현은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공부를 잘했다는 소문이 많았는데 심지어 고등학교 때에는 미국 신문을 읽었을 정도였죠. 그는 영등포 고등학교를 거쳐 서울대 경제학과에 입학했는데 재학 중 외무고시에 합격합니다. 당시 윤상현은 서울대에서도 알아주는 수재에 잘생긴 얼굴로 많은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윤상현은 관료보다는 공부를 더하고 싶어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유학을 준비합니다. 그러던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십육일 윤상현은 대통령의 딸인 전효선과 청와대 영빈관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영빈관에서 결혼식이 열린 것은 이때가 처음이었고 전두환 대통령의 권력이 절정이었기 때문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윤상현과 전효선이 만나게 된 썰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윤상현은 자신의 자서전에서 어학원에서 전효선을 만났다고 말합니다. 두 사람은 고등학교 삼 학년 예비고사가 끝난 겨울 프랑스어 어학원에 불어를 배우러 다닐 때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윤상현은 당시의 전효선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녀는 왠지 모르게 우울했고 측은해 보였다. 몹시 감성적이었으며 웃어도 슬퍼 보였다. 하회탈의 웃음 뒤에 숨은 슬픔처럼 다가왔다. 그녀를 향한 알 수 없는 느낌, 원래부터 예정되어 있던 운명적 만남을 나는 믿을 수밖에 없었다. 그녀 이전에는 여자에 대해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 몰랐다. 이처럼 윤상현은 전효선과 어학원에서 만나 연인이 되었고 대학 기간 동안 연애를 하다 결혼에 골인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담으로 당시 두 사람은 청와대 경호원들의 경호를 받으며 비밀리에 데이트를 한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윤상현이 고등학교 재학 시절 과외에서 만난 사람이 전효선이라고 합니다. 실제 당시 연희동의 전두환 대통령 집에서는 군장성과 고위관료 그리고 사업가의 자녀들이 모여 과외를 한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이 과외는 이순자가 만든 모임으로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는데 윤상현이 과외에 합류하게 된 것이었죠. 전효선과 창덕여고 동창인 양경숙 씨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당시 우리 학교에는 이순자 씨가 직접 중심이 되어 과외팀을 꾸리고 전두환 씨가 살고 있는 연희동 집에서 과외를 한다는 소문이 쫙 퍼졌었다. 그 과외팀엔 우리 학교에서 가장 예쁜 친구인 정도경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나중에 전두환 씨의 큰아들인 전재국과 결혼했다. 전효선이도 그 과외팀에서 같이 공부하던 남자친구 윤상현과 나중에 결혼을 했다. 그리고 윤상현과 전효선은 과외 모임 이후 같은 서울대를 가게 됩니다. 이처럼 둘은 오랜 시간 알고 지냈고 자연스레 연인 사이가 되어 결혼까지 골인했다는 것이었죠.
마지막으로 전두환 대통령이 유학을 앞둔 외동딸의 혼처를 찾고 있었는데 이때 낙점된 사람이 윤상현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전두환 대통령은 서울대 총장에게 인재를 찾아 추천하라고 지시합니다. 이에 서울대 내에서도 커트라인이 가장 높았던 법대와 경제학과에서 신랑감 찾기가 진행됩니다. 그러나 전두환 대통령은 법대 출신은 이렇게 말하며 거절합니다. 법률가는 너무 고리타분해서 재미없다. 이후 경제학과에서 가장 똑똑한 인재로 소문났던 윤상현이 추천되었고 결국 결혼까지 갔다는 이야기였죠. 어쨌든 두 사람의 결혼은 당시 서울대의 소문난 수재와 최고 권력자의 딸의 결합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윤상현은 결혼식 이후 큰 혜택을 받았는데 석사장교로 병역 문제를 해결합니다. 당시 석사장교라는 제도는 대학원을 마친 사람은 사 개월 훈련을 받고 이 개월 전방 소대장 실습만 받으면 군복무를 면제받도록 해주는 제도였습니다. 일반병의 군복무 기간이 삼 년 가까이 되었던 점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 군복무는 하루도 하지 않고 제대할 수 있는 파격적인 제도였죠. 윤상현의 경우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입대해서 같은 날 오월 십사일에 제대하게 됩니다. 이 석사장교 제도는 정권 실세 자제들의 병역 회피 수단으로 악용되다가 천구백구십 년 폐지되었습니다. 특히 당시 전두환과 노태우 대통령의 아들들이 혜택을 본 뒤인 천구백구십 년 바로 폐지되었기 때문에 그들만을 위한 제도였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윤상현은 그들만의 리그에 포함되며 혜택을 받았고 대통령의 사돈이 된 윤상현의 집안 또한 번창하기 시작합니다. 윤상현의 부친 윤광순은 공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공군 대령으로 예편한 뒤 중소전자업체에서 부장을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전두환 대통령과 사돈을 맺기 바로 팔 개월 전 윤상현의 부친은 한국투자신탁 부사장으로 영전됩니다. 윤상현의 결혼식 이후에는 한국투자신탁 사장직에 올랐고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다고 합니다. 당시 투자신탁은 투자 전문기관으로 금융업에서도 매우 전문적 영역에 속했는데 금융과 전혀 무관한 인물이 사장으로 발탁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주위에서는 대통령의 사돈이 아니면 설명하기 어렵다고 말했었죠. 그리고 윤광순 씨는 전두환 대통령 가족들과 함께 전두환 대통령의 은닉 재산을 관리했다는 의혹을 받게 됩니다. 전두환 대통령 퇴임 이후인 천구백구십삼 년 윤광순 씨는 대통령의 처남 이창석 씨, 차남 전재홍과 함께 출처가 불분명한 자금으로 서울 강남의 금싸라기 땅을 매입해 주유소 사업을 벌인 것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주유소의 주인이 누구였는지에 대한 주장이 서로 엇갈리는 등 소유권 관계마저 불분명해지며 수사는 더 이상 진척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윤광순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의를 빌려준 게 아니라 내 주유소였다. 이창석 씨 회사 직원이 주유소 운영 경험이 있어 운영을 이창석 씨에게 맡겼다. 전두환 대통령 일가와는 관련이 전혀 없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전두환 비자금 천이십억 원을 관리한 혐의로 서울지검 특별수사본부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과거 윤광순 씨는 대통령의 사돈이 된 이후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가문으로서는 상당한 영광입니다마는 그분께 누를 끼치지나 않을까 늘 조심하고 조용히 살았습니다. 때로는 가고 싶은 술집 출입도 자제하면서 만날 사람 못 만나고 그래서 사람들은 저에 대해 잘 모릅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와서 현직 대통령의 사위가 된 윤상현은 부인과 함께 미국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미국에서 전효선 씨는 미국에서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고 윤상현의 경우 조지타운 대학원에서 외교학을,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 국제정치학을 전공합니다. 그리고 윤상현과 전효선은 천구백팔십팔 년 첫 딸 서연을, 천구백구십일 년 둘째 딸 정연을 얻는 등 평범한 가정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여담으로 당시 서울에서는 윤상현의 장인과 노태우 대통령의 치열한 힘겨루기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사위인 윤상현이 노태우와 맞서 싸우자고 강하게 주장하다가 전두환 측근에게 핀잔을 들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의 장인은 천구백팔십팔 년 대국민 사과를 하고 백담사 은둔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천구백구십팔 년 윤상현은 서울대 초빙 교수로 임용되며 한국으로 귀국하게 됩니다. 이때 윤상현 혼자만 한국으로 돌아와 따로 살면서 부부 사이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윤상현은 이회창 한나라당 총재와의 인연으로 정치권에 입문하게 됩니다. 이천이 년 대선 당시 윤상현은 이회창 후보의 정책특보를 맡으면서 정치권에 입문합니다. 윤상현은 대통령의 사위로 정치 입문 전부터 화제의 인물이었으나 그의 정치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천사 년 십칠 대 총선에서 인천 남구을 지역에 출마하며 열린우리당 안영근 후보와 치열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둘은 매우 치열한 접전을 벌였으나 선거 막판 상대 측에서 전두환 대통령의 사위라고 공격을 개시하면서 분위기가 기울기 시작합니다. 결국 투표 결과 윤상현은 낙선하는 아픔을 겪었고 열린우리당의 안영근과 표 차이는 단 사백이십사 표였습니다. 이처럼 윤상현은 과거에는 최고 권력자의 사위로 혜택을 받았는지는 몰라도 이제는 전두환의 사위가 족쇄가 된 것이었죠. 실제 총선 이전 해였던 이천삼 년 전두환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참여정부는 전두환 일가에 대한 집중적인 비자금 수사를 벌이면서 전씨 집안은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에 전두환 대통령은 추징금 미납 관련 문제로 법원에 출석했는데 자신의 계좌에는 이십구만 원밖에 없다는 희대의 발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전두환에 대해 조롱을 하는 등 아직도 이십구만 원이라는 금액은 정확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전두환과 이순자 부부가 진행한 인터뷰에 따르면 이십구만 원이 전재산이 아니라 압류통장 중 휴먼 계좌에서 발생한 이자 총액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전두환 대통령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해 이렇게 말하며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광주는 총기를 들고 일어난 하나의 폭동이야. 그러니까 계엄군이 진압하지 않을 수 없었어. 그리고 총선 이듬해인 이천오 년 윤상현과 전효선은 이십 년간의 결혼 생활을 마치고 이혼하게 됩니다. 둘의 사이가 멀어진 지는 오래되었지만 자녀들과 집안의 문제들이 있어서 이혼을 못하고 있다가 큰딸이 대학에 들어가면서 이혼을 했다는 것이었죠. 훗날 윤상현은 이혼을 결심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강한 듯 보이는 그녀의 심성에서 은연중에 표출되는 약한 심성을 보면서 나는 그녀를 올가매는 끈들을 풀어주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녀를 지켜보던 나도 괴로웠다. 그리고 나는 드디어 그녀를 놓아주기로 마음먹었다. 이혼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그녀가 행복해진다면 그녀의 요구를 들어주리라는 결심을 한 것이다. 그리고 윤상현은 이천팔 년 십팔 대 총선에 재도전했고 결국 금배지를 다는데 성공합니다. 당시 윤상현은 초선 의원으로서는 파격적으로 새누리당 대변인에 발탁되었고 노무현 정부의 대북 정책과 남북 정상회담을 비판하면서 주가를 올렸습니다. 이처럼 윤상현은 정치적으로 자리를 잡는 한편 두 번째 결혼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 년 윤상현은 신준호 푸르밀 회장의 장녀 신경아 대성그룹 상무와 재혼합니다. 당시 신경아 씨는 부친이 설립한 대성건설에서 상무를 맡아 경영 수업을 받고 있었고 그녀 역시 이번이 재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버지 신준호는 롯데그룹 신격호 회장의 막내 동생으로 윤상현은 신격호 회장의 조카 사위가 된 것이었죠. 그렇게 윤상현 의원은 최고 권력자의 사위에서 재벌가의 사위로 변신하게 됩니다. 윤상현과 신경아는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라고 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당시 재판을 받는 신준호 회장의 정치권 포석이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합니다. 그리고 윤상현의 결혼식은 높은 관심을 받았는데 한나라당 안상수 대표를 비롯한 한나라당 의원들과 청와대 정무수석 등 정치권 인사들이 결혼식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직접 식장을 방문해 두 사람을 축하해 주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리고 윤상현은 재벌가의 사위로 변신하면서 재산은 급격히 불어납니다. 과거 이천팔 년에는 육십오억 원을 신고했지만 시간이 흐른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백사십억 원의 재산을 신고합니다. 이는 사 년 전인 백육십오억 원 대비 무려 칠십오억 원이 늘어난 것이었죠. 한편 윤상현은 전효선과 이혼한 후에도 양가 집안은 원만한 상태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윤상현은 장인이었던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로 따뜻한 정이 넘치시는 분이시다. 어른은 통이 크면서도 세세하고 주위에 대해 늘 배려한다. 이혼한 다음에 연희동으로 어른을 찾아뵈었을 때 제가 장가를 두 번 갈 팔자인가 보다고 하자 어른은 나의 새 배필감을 알아보고 있다고 했다. 웃고 말았지만 남자끼리 통할 수 있고 무엇이든 포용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함께 대화할 때면 늘 느낀다. 그리고 윤상현 의원은 이천십이 년 십구 대 총선에서 이전과 동일한 지역구에 출마해 당선되면서 재선 의원이 되는데 성공합니다.
윤상현 의원은 정치권의 마당발이라고 불리는 등 인맥이 매우 넓다고 하는데 이 인맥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은 박근혜 전 대통령입니다. 윤상현 의원과 박근혜 대통령이 인연을 맺은 것은 이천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그해 윤상현은 경기 하남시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를 위해 한나라당 공천을 신청합니다. 그러나 한나라당 지도부는 전두환 전 대통령의 사위라는 점 등의 부담을 느끼면서 공천 심사에서 그를 탈락시켰습니다. 윤상현은 이 년 전인 이천 년 십육 대 공천도 신청했지만 이때도 공천에서 낙마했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이에 윤상현은 깊은 절망감과 슬픔에 빠졌습니다. 이처럼 낙심하던 윤상현 의원을 부른 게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박근혜 대통령은 국제정치학 박사였던 윤상현 의원을 불러 남북관계와 외교 문제에 대해 조언을 얻으며 인연을 맺게 됩니다. 이때 박근혜는 윤상현에 대해 이렇게 말하기도 했죠. 탁월한 식견을 가진 국제 전문가이다. 그리고 이천칠 년 새누리당 내 대통령 후보 경선을 앞두고 이명박 후보 측이 윤상현 의원에게 함께하자는 제안을 여러 차례 했지만 윤상현은 박근혜 대통령과 의리를 내세워 거절합니다. 그렇게 이명박이 아닌 박근혜를 선택했고 박근혜 캠프에서 대선 캠프 조직 단장으로 일하며 더욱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대선 때 윤상현은 공보단장과 홍보수행단장을 맡아 선거 기간 내내 박근혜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했습니다. 이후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이 되자 확실한 원조 친박계로 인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윤상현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과 사적인 전화통화 때 누나라고 부를 정도로 인간적으로 가깝다고 합니다. 대통령을 누나라고 부른다는 소문이 퍼지자 윤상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딱 한 번 누님이라고 한 적이 있다. 그리고 친박 인사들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할 이야기가 있을 경우 그를 내세우기도 한다는 소문도 있었죠. 대통령이 국회에 방문했을 때에는 저 여기 있습니다라며 악수를 하기 위해 밀치고 들어올 정도로 각별한 인연을 과시합니다. 이에 박근혜 대통령은 아, 거기 계셨네요라고 밝게 웃으며 화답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정진석 국회 사무총장은 이렇게 말하며 윤상현에게 경고를 주었습니다. 윤 의원이 영적 프로토콜을 무시했다. 다음부터는 함부로 들이대지 말고 국회의전을 존중해달라. 그리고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자 윤상현의 정치 인생은 꽃이 피는데 새누리당 원내수석 부대표를 지냈고 재선으로는 파격적으로 사무총장을 맡게 됩니다. 여기에 대통령 특사와 대통령 정무특보까지 맡으면서 확실한 실세로 자리잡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시간이 흐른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또 다시 당선되면서 윤상현은 어엿한 삼선 중진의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같은 해 박근혜 탄핵이라는 매우 큰 이슈가 있었는데 윤상현은 훗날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박 대통령을 탄핵해서 내 집을 불태웠던 게 결국 어떤 나라를 불러왔느냐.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이 송두리째 무너져버리지 않았느냐. 한마디로 정치는 독재화되고 경제는 폭망하고 외교안보는 해체되기에 이르렀다.
윤상현은 이십이 대 총선에서 국민의힘 소속으로 출마했고 이제는 오선 고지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강하게 반대하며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을 방청해 증언을 듣다 보니 이번 탄핵 심판이 얼마나 왜곡되고 오염됐는지 느낄 수 있었다. 윤 대통령 탄핵이 사기 탄핵이라는 심증이 더욱 굳어졌다. 헌재에 나온 증인들의 증언을 종합해보면 윤 대통령이 특정인을 체포하라는 지시는 없었고 국회의 의결을 방해할 지시도 없음이 밝혀졌다. 오히려 민주당 의원에게 주요 증인이 회유당하고 증거가 조작된 의혹이 더욱 짙어졌다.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경찰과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는 과정에서 무력 충돌은 없었습니다. 당시 대통령 경호처 직원들이 한남동 관저 진입을 막아서지 않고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윤상현 의원은 이렇게 말하며 이를 비난합니다. 어제 경호처를 보면서 과거의 경호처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피경호인에 대한 충성, 조직에 대한 로열티가 이미 사라졌다. 지금의 경호처는 하나의 직장 개념이다. 그러면서 과거 전두환 정권 시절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저를 아시지 않습니까? 전두환 정부 때부터 경호관들을 참 많이 안다. 이들은 원래 조직에 대한 충성심으로 똘똘 뭉친 분들이었다. 그리고 국회 본회의에서 윤상현 의원이 야당의 예산 탄핵 입법 폭주부터 예산안 단독 감액까지 꼬집자 야당은 한 목소리로 윤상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두환, 전두환, 전두환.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